자, 그 다음에 어, 챕터 이의 호도법. 여기 한번 봐볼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각의 크기를 측정할 적에 지금까지는 어떤 방법을 썼었냐면, 지금까지는 육십 분법을 썼거든. 그러니까 육십 분법이 말이 어렵기는 한데 왜 육십 분법이 뭐냐면 요렇게 평평한 각을 갖다가 어, 예를 들면 평평한 평각이 백팔십 도잖아. 이걸 백팔십 등분해서 한 칸을 일 도로 삼은 거야. 왜? 우리 각도기 보면 이렇게 생겼잖아. 그래서 백팔십 등분 돼 있잖아. 각도기야, 각도기. 그래서 우리가 이 평각, 평평한 백팔십 도 각을, 평각을 갖다가 백팔십 등분해서 한 칸을 일 도로 삼은 게 육십 분법이거든. 근데 왜 백팔십 등분, 백팔십 분법이 아니라 육십 분법이냐면, 자, 그럼 이 일 도가 한 칸이 좀 작으니까 얘보다 더 작은 각을 표현하고 싶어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요렇게 있으면 지금 좀 확대한 거야. 요렇게 요 한 칸 있지? 요 일 도, 일 도, 한 칸 일 도. 일 도를 갖다가 또 요렇게 육십 등분을 한 거야. 그래서 요 한 칸, 한 칸을 갖다가 육십 등분해서 또 한 칸, 요걸 갖다가 일 분으로 삼은 거야. 일 분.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일 도에다가 육십, 육십 배를 하면 일 분이 되는 거야. 아, 다시 다시. 일 분에다가 육십을 곱하면 일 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육십 분법이라 하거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시계 단위랑 똑같아. 시분초. 시분초랑 똑같거든. 일 분에다가 육십을 곱하면 한 시간이 되는 거랑 똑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한 칸이 지금 일 도인데, 일 분인데, 일 분을 갖다가 또 마찬가지로 육십 등분해서 요 한 칸, 요 한 칸을 갖다가 일 초라고 한 거야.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일 초에다가 육십을 곱하면 일 분이 되는 거야. 도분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지금까지 써왔던 각의 측정법, 육십 분법인 거지. 뭐 이런 거 크게 뭐 개념치 않아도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배웠던 육십 분법은 유리수인 각들을 표현할 수 있었다야. 유리수인 각들.
왜? 루트 이 도 들어본 적 있냐? 아니요? 루트 이 도를 들어본 적이 없잖아. 각도기로 루트 이 도를 어떻게 재냐? 못 재지. 그렇지 않냐? 어, 그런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 그러면 무리수도 실제 존재하는 실수인데 루트 이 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이제 그런 거를 연구하다가 나온 게 호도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자, 호도법은 좀 많이 어려워들 해서 그냥 선생님 나름 제 해석을 해서 쉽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 호도법은 이런 거야. 호의, 호의 도량으로, 호의 도량으로 각의 크기를 측정한대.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도량이 뭐냐면 뭐 강의 너비나 그런 것들 있잖아. 여기서 말하는 도량이라는 거는 이거래. 반지름분의, 예를 들면 요렇게 부채꼴이 있으면 여기가 R이고 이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한번 해봐. 근데 여기 각을 갖다가 측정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 호의 도량으로 각의 측기를, 각의 크기를 측정한다는 얘기는 요런 거래. 반지름에 대한, 반지름에 대한 이 호의 길이의 비율. 호의 길이의 비율. 비율을 영어로 뭐 radian, 라디안이라고 하잖아. 이렇게 라디안 이렇게 써주면 되지. 요거래. 자, 호도법은 지금처럼 길이로서 하는 거야. 길이로서. 어떤 각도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길이로 하는 거라서 요런 거래. 반지름의 길이에 대한 호의 길이의 비율, 즉 요놈분의 요놈의 비율로 요 각의 크기를 측정하재. 이때 일 호도란, 단위는 중요하니까 일 호도란 뭐라고 했냐면 요렇게 하재. 반지름의 길이가 R이면 호의 길이가 얼마일 때? 똑같이 R일 때. 맞잖아. 그럴 수밖에 없잖아. 반지름이 R이고 호의 길이가 R일 때 요 크기를 갖다가 일 호도로 삼으래. 요렇게. 아, 결론은 R분의 R 하라는 거야. 그래서 일 호도라는 것은 반지름의 길이랑 호의 길이가 똑같을 때 그 중심각을 우리가 일 호도로 삼은 거야. 자, 어렵습니다. 결론. 호도법이란 호의 도량값으로 각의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인데 이걸 쉽게 기억하려면 중심각을 이렇게 재재. 반지름에 대한 반지름에 대한 호의 길이 비율, 반지름분의 호의 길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각의 크기를 측정하자. 이때 단위는 요 라디안이야. 라디안. 요게 단위야. 도 이런 것처럼 이 라디안이 단위야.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육십 분법하고 한번 비교 분석을 해볼게. 그러면 예를 들면 이렇게 각도기를 하나 그려보자. 여기가 백팔십 도잖아. 여기를 R이라고 해보자. 이거 바, 호의 길이 얼마야? 호의 길이 이 파이 R 곱하기 반원이니까 이분의 일 얼마? 파이 R이지? 자, 해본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백팔십 도라는 녀석은 호도법으로 나타내 보니까 어떻게 돼? 반지름에 대한 호의 길이의 비율 얼마큼 벌어졌냐? 반지름이 이만큼인데 얼마큼 벌어졌어? 파이 R의 비율 단위 써줘야지. 요렇게 된대. 자, 그랬더니 그랬더니 결론은 백팔십 도가 뭐래? 파이래. 아, 에? 이 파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삼 점 일사 일오구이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일 도가 일이 아니었던 거야. 일 도는 한 칸의 일이고 숫자 크기 일은 숫자 크기 일이니까 전혀 다른 개념이었던 거야. 그럼 여기서 말하는 대로 하면 일 라디안은 숫자 크기 일이 맞는 거겠지? 어, 이건 실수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백팔십 도가 파이다. 요 식을 좀 외워야 돼. 백팔십 도가 파이다. 이 파이는 실수니까 삼 점 일사 그 녀석 맞는 거야. 자, 백팔십 도가 파이다. 자, 얘들아, 구십 도는 호도법으로 나타내봐. 얼마야?
이분의 일.
너 어떻게 잘하냐? 단위는 뭐 안 써도 되고 쓰면 좋고 이런 식으로. 그럼 육십 도는?
삼, 삼분의 일 파이.
자, 그렇지. 이걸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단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이런 식으로. 자, 그렇다면 얘를 조금 더 빨리 할 수는 없을까? 만약에 백이십 도를 호도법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를 백팔십으로 나누고 파이를 붙이면 돼. 다시. 얘들아, 이백사십 도를 호도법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백팔십 분의 사십
백팔십 도로 나누고 파이를 붙이면 돼.
파이.
어차피 도끼리도 약분이 돼서 그래. 백팔십으로 나누고 파이를 붙이면 되는 거야. 다시.
어, 호도법 어려워. 자, 어렵지만 호도법은 각의 크기를 어떻게 측정하겠다고? 반지름분의 호의 길이의 비율로 측정을 하겠다. 중요한 거. 파이가 몇 도다? 백팔십 도다. 이거 두 개 알고 가는 거야. 그러면 삼십 도를 호도법으로 바꿔봐. 백팔십으로 나눈 다음에 파이를 붙인다. 육분의 파이. 자, 반대로 육분의 파이를 도로 바꾸려면 이건 너무나 쉬워. 이 파이 대신에 백팔십 도로 대체해버려. 얼마? 삼십 도. 이건 너무 쉽다니까? 삼분의 이 파이를 바꾸려면 파이를 백팔십으로 바꿔버리면 돼. 그럼 백이십 도. 이분의 파이를 도로 바꾸, 육십 분법으로 바꾸려면 얘를 백팔십으로 바꾸면 돼. 너무 쉽잖아. 이렇게. 자, 다시 이백사십 도를 바꾸래. 그럼 어떻게 한다? 백팔십 도로 나눈 다음에 파이를 붙인다. 백이십 도를 호도법으로 바꾸래. 백팔십 도로 나눈 다음에 파이를 붙인다. 자, 이백칠십 도를 호도법으로 바꾸래. 백팔십 도로 나눈 다음에 파이를 붙인다. 반대로 호도법을 육십 분법으로 바꾸래. 파이 대신에 뭘 대체한다? 백팔십. 그럼 너무 쉽더라. 이 느낌? 이 느낌 기억합니다. 자, 그래서 백삼십오 쪽. 자, 백칠십팔 번. 다음 각을 호도법으로 나타내시오. 백칠십구 번. 다음 각을 육십 분법으로 나타내시오. 백팔십 번까지 다 해봅니다. 자, 또 한번 보자. 자, 보고 좀 할게. 봐봐. 자, 이번에는 사분면으로 옮겨볼 텐데, 자, 여기 아까 몇 도였어?
삼백육십 엔이었지.
음, 네.
그거를 이제 호도법으로 바꾸면 백팔십 도가 파이니까 백팔십 도가 파이니까 삼백육십 도는 몇 파이야?
이 파이.
이 파이란 말이야. 여기다 n만 곱해. 그러면 여기는 이 엔 파이.
이 파이
이 파이 n, 이 엔 파이. 자, 여기는 그러면 구십 도가 이거니까 이분의 파이 더하기 이 엔 파이. 여기는 어, good!
파이 더하기
파이 더하기 이 엔 파이. 여기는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이 엔 파이.
이분의
이런 식으로 이제 파이로 좀 바꿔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아. 자, 하나만 하고 문제 풀 시간 줄게. 자, 호도법을 이용한 부채꼴의 넓이와 호의 길이. 자, 일 번 호의 길이. 어, 자, 이거 한번 봅니다. 이렇게 호의 길이. 자, 반지름이 R인데 요 중심각이 세타 라디안이라고 하자. 자, 지금 각의 단위가 육십 분법이야 아니면 호도법이야?
호도법.
호도법. 각의 단위가 호도법일 때 요 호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니? 그럼 원리는 중심각하고 호의 길이는 무슨 관계냐? 비례관계. 좋습니다. 똑똑하십니다. 자, 비례관계. 자, 요게 원리야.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전체 원을 만들어서 하려고. 이렇게 만약에 한 바퀴 있었다면 해봅니다. 전체 중심각의 크기 얼마야?
삼백육십이니까.
이 파이 라디안. 맞지? 삼백육십 도니까.
네.
이거 대 요거 중심각 세타 라디안은 자, 전체 빨간색 호의 길이 이 파이 R 대 요거 호의 길이 L입니다요.
세타 라디안 파이 L
단위끼리 약분 가능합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주면 어, 이 파이 L은 이 파이 R 곱하기 세타지.
이 세타 파이. 네.
따라서 파이 이 파이 날려버리면 결국에 호의 길이 L은 뭐다?
R 세타.
알세라. L은 알세라. L은 알세라. 자, L은 알세라 정확하게 외웁니다. L은 알세라. L은 알세라.
자, 그래서 응용하라고 해봤어. 요거 호의 길이 구해봐 라고 했더니 L은 R세라, L은 R세라 해놓고 R세라 삼백 도 이러고 있더라고. 뭐가 틀렸냐?
육십 라디안으로 바꿔.
Good. 어우, 너무 똑똑하다. 잘한다. 그러니까 이 육십 도는 육십 분법이라서 안 되는 거야. 이 R세라를 할 때는 각의 단위가 호도법이어야 돼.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육십 도를 호도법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주라고 했어? 아까 백팔십으로 나눈 뒤에 파이를 붙인다.
백팔십분의 일
삼분의 파이. 그러니까 호의 길이는 아, 여기서 R세라를 하는 거야. R세라 삼분의 오 파이.
파이
이렇게 R세라 하는 거야. 옛날 같았으면 어떻게 했니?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삼백육십
도끼리 약분하고 육십 약분하면 육분의 일에다가 다시 한번 약분하면 결과는 어때?
똑같다.
똑같아야지. L은 R세라 굉장히 편합니다. L은 R세라. R세라 하면 바로 끝나는데 언제 이거 하고 있냐. L은 R세라. L은 R세라. L은 R세라.
마이너스
날새, 날새는 아닌가? 날새다. L은 R세라. 이 번. 어, 부채꼴의 넓이. L은 R세라. L은 R세라. 자, 원리는 똑같아. 중심각과 호의 길이도 정비례지만 중심각과 넓이도 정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이걸 이용하면 돼. 자, 전체 중심각 이 파이 라디안, 부채꼴 세타 라디안 은 원의 넓이 파이 얼제곱, 부채꼴 넓이 S라 하자. 자, 라디안 둘이 약분하고 요렇게 요렇게 곱해버리면 이 파이 S는 파이 얼 제곱 세타.
파이 r 제곱 세타
따라서 파이 날려버리고 S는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r 제곱
자, 호의 길이 L은 R세라, 넓이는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R세라가 뭐지? R세라가?
r 세타 L 이분의 일
L. 그러니까 얘는 이분의 일 R L로도 할 수 있는 거야.
r L
마치 얘들아, 부채꼴을 삼각형으로 생각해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같잖아. 이분의 일 밑변 높이 나누기 이. 그렇게 넓이 해도 된대. 그래서 요 식들을 외워야 돼. L은 R세라, S는 이분의 일 R제곱 세라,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알엘, 이분의 일 알엘이지만 아 우리 때는 알엘, 이분의 일 알엘.
자, 그래서 문제는 공식에 그대로 적용만 하면 되니까 못 풀면 안 돼요. 그럼 이제 많이 나오는 유형의 문제가 뭐냐면 요런 거? 자, 둘레가 팔인 부채꼴 넓이의 최대 값, 그때 반지름, 그때 중심각. 이거 한번 구해보래. 자, 해봅니다. 둘레가 팔인 부채꼴이야. 그러면 둘레를 모른다는 게 웃기잖아. 여기를 R이라고 하고 여기를 L이라고 해봐. 그러면 조건이 뭐야? 둘레라는 것은 요걸 말하는 게 아니잖아.
L
하나, 둘, 셋이잖아. 하나, 둘, 셋. 즉 이알 더하기 L이 팔이라는 거잖아.
이
자, 그래놓고 넓이 최대라며. 넓이를 S라 해. 그럼 S는 뭐였지 아까? 이분의 일 R제곱 세타인데 세타 굳이 구할 필요 없잖아.
이분의 일 R
이분의 일 알 L로 가면 되지.
R 네.
물론 산술기하가 눈에 보이는데 산술기하가 눈에 보이는데 그냥 이 차로 할게. 쉽게. 이분의 일 R L 대신에 넣어버려. 팔 마이너스 이알.
이 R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R제곱 더하기 사알이지. 몇 차 함수야?
이차
이 차 함수 위로 볼록 무조건 그림 그려. 축 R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였잖아. 얼마? 이.
이
자, 그럼 몇 콤마 몇? 이 콤마 사입니까?
음, 네.
자, 따라서 넓이 최대값 얼마? 사. 그때 반지름 이.
이
그때 중심각. 중심각 얘는 어떻게 구해? 세타는 뭐분의 뭐? 뭐분의?
R 네.
반지름분의 호의 길이. 자, 그러면 R분의 이분의 호의 길이 L. L 얼마?
사, 사.
사인 거 어떻게 알았지? 여기다 이 넣으면 사 나오냐?
저번에 이용해서 네.
어, 사. L은 사. 그래서 이 라디안. 이렇게 해주면 되지. 됐죠? 요 느낌이야. 자, 여기까지가 삼각형의 호도법에 대한 내용. 어, 자, 한번 풀어볼게요.